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질문 받겠습니다. 질문 주세요. 자, 제 얘기 이쯤 하고 이제 본인이 궁금하신 거 내년에는 건강 쪽으로 조심하시면 되고요. 신장, 방광, 생식기 쪽으로 조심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질문 한 가지 받을게요. 제 얘기보다 이제 질문 한 가지 받겠습니다. 남자친구 생겼다고. 잘 됐네. 그게 이제 정남편감이 오는 거예요. 본인 이 사주를 한 번쯤 보내고 무슨 관재가 있습니까? 관재가 내 딸? 딸은 제가 볼 때는 전문 공부를 하여 조금 공무원이 된다면 공무원 쪽으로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공무원 쪽으로 가면 군인이나 경찰, 안 그러면 운동 쪽으로도 괜찮고 고래 생각이 납니다. 예. 몇 살입니까, 딸이? 딸은 몇 살이에요? 그런 쪽에 삶을 살지 않겠나. 그게 길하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.